전설적인 프랑스 가수 에디트 피아프가 부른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아라는 노래가 있다. 그녀는 이미 모든 대가를 치렀고 쓸어버렸으며 잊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는다고 노래한다. 실제 삶도 이런 태도로 산다면 정말 멋질 것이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난 날을 후회한다. 그것도 대개는 일상의 자잘한 일들이다. 이를테면 삼류 식당에서 맛없는 음식을 먹는 게 아닌데 직장 동료에게 그렇게 쌀쌀맞게 굴지 말았어야 했는데 차가 도로 한복판에서 멈추기 전에 엔진 오일을 갈 걸 같은 것들이 대부분이다. 물건을 사놓고 돌아서서 후회하는 구매자의 후회와 비슷하달까? 나는 10대인 딸과 새 차를 사러 갔다가 스포츠카처럼 날렵한 차를 덜컥 사놓고는 집에 와서 생각하니 불편하고 신뢰도 가지 않는 데다 휘발유도 너무 많이 먹는 차라 후회했던 적이 있다. 이런 식의 후회는 늘 생기며 보통 잠시 우울해하다가 흘려보내기 마련이다. 하지만 어떤 결정 때문에 평생을 후회하며 사는 사람들도 있다. 사랑의 영혼이나 식스센스 같은 영화는 그런 예를 잘 보여주는데 영화에서는 주인공이 기적의 힘을 빌어서 잘못된 일을 바로잡거나 하지 못했던 일을 한다. 그러나 현실에서 그런 후회는 평생 극심한 고통으로 남는다. 헐리우드 영화에서처럼 기적이 일어나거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 잘못을 다시 바로잡을 수도 없기 때문이다. 안타깝게 놓친 기회들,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되는 행동을 했거나 꼭 해야 할 일들을 미처 하지 못한 것은 아무리 오랜 세월이 지나도 깊은 후회로 남는다.
시인 존 그란리프 휘티아는 그런 후회를 이렇게 표현한다. 말로나 글로나 가장 슬픈 말은 그렇게 되었어야 했는데이다. 노인들을 인터뷰하면서 살면서 가장 중요한 가치관 혹은 원칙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거의 모든 분들이 늘 정직해라, 정직, 늘 진실을 말하고 타인을 속이지 마라 등의 대답을 가장 먼저 했다. 70대 이상 노인들에게 정직은 논의의 여지가 없는 최우선 가치이며 어렸을 때부터 뼛속 깊숙이 새기고 자라온 삶의 규범이기도 하다. 그것은 후회를 피하기 위한 실질적인 지침이자 그들이 삶을 통해 어렵사리 체득한 값진 지혜이기도 하다. 아니 호프만은 후회 없는 삶에 대해 모범답안 같은 대답을 들려주었다. 정직은 우리 삶을 이끌어줄 단 하나의 귀중한 가치관이지. 나는 정직이 모든 것을 지배한다고 생각하네. 자네에게 정직하다면 아내와 가족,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정직하겠지? 그러면 아침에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할 수 있다네. 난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어. 정직하다면 늘 옳은 결정을 내릴 거라는 말일세. 정직에 대한 인생의 현자들의 관점은 달리 해석할 여지가 없다. 간혹 누군가 이 바지 입으면 나 뚱뚱해 보여? 하고 묻는 경우 이따금 하는 선의의 거짓말은 괜찮다고 하는 정도다. 인생의 현자들은 놀라울 정도로 항상 정직할 것, 초지일관 청렴할 것, 늘 타인의 신뢰를 얻는 사람이 될 것 등을 한 목소리로 강조했다. 그렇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것이라고 했다. 정직이라는 처방은 특별한 경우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항상적이고 무조건적인 처방이었다. 정직해야 할 때는 정직하라 라든지 그 시점에는 정직해야 한다라는 조언은 듣지 못했다.
인생의 현자들은 정직을 조건 없는 처방으로 보았다. 그 무엇보다 먼저 정직하라고 말이다. 아서 포맷은 부친에게서 이 교훈을 배웠다고 한다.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라는 말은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원칙이야. 내 아버지는 옷가게를 하셨지. 저기 큰 길을 따라 가다 보면 누구에게나 같은 가격을 받습니다 라는 문구가 걸린 상점이 보일 거야. 아주 단순한 말이지만 이 말에 모든 것이 함축되어 있지. 이 말에는 상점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을 공명정대하게 대한다는 의미가 들어있어. 같은 물건이라도 그 지역 주민이 아닌 손님에게는 더 비싼 가격을 받고 가까운 친구나 지인에게는 더 싸게 파는 상점들도 있잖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누구나 똑같이 대하는 거지. 살아가면서 위험한 함정과 올가미에 빠지지 않으려면 이 원칙을 가장 기본으로 삼아야 해. 모든 사람들을 공명정대하게 대해야 해. 공명정대는 일상에서 흔히 사용하는 말은 아니다. 하지만 70세 이상의 노인들은 이 말을 흔하게 쓰고 아주 중요하게 여긴다. 이들은 공정한 조치를 매우 중시하던 시대에 자랐다. 인생의 현자들은 타인에게 공정하고 정직하게 대하면 스스로도 떳떳한 기분이 든다고 말한다. 반대로 이 규칙을 위반하면 후회하게 된다는 것이다. 곧바로 후회하지는 않을지 몰라도 80 혹은 그 이상의 나이가 되면 삶을 되돌아보게 될 것이고 그때 과거에 정직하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과 그로 인해 생긴 일들을 후회하게 될 것이라고 단언한다. 정직하지 못한 말이나 행위는 삶의 몹시도 기나긴 흔적을 남긴다. 정직함을 주제로 인터뷰를 하다가 조금 특별한 노인을 만났다. 어느 일요일 늦은 오후 마지막 햇살이 요양시설에 있는 유진 언하트의 방 창문에 길게 걸려 있었다.
말끔히 손질한 짧은 회색 머리에 단정하고 잘생긴 할아버지였다. 외모만 보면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지만 그는 뇌졸중을 앓았고 그 여파로 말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그는 더듬더듬 말을 잇다가 간간히 멈추고 생각에 잠기기도 했다. 그러면서도 그는 경험에서 우러난 귀중한 지혜를 나누어 주었다. 유진은 한국 전쟁에 참전했고 전쟁이 끝난 후 제조업에 종사했다. 직업 특성상 먼 곳까지 출장을 자주 다녔는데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후회가 되는 실수를 범했다. 들어보게, 아주 중요한 말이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정조의 의무를 저버려서는 안 된다는 걸세. 나는 정말 최악의 남자일세. 신뢰할 만한 남편이 아니었거든. 그게 후회가 돼. 정조를 지키는 것이 결혼 생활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난 정말 강조하고 싶네. 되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되돌리고 싶은 순간이고, 암, 되돌리고 싶고 말고. 정말 어리석었지. 아내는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어. 난 아내와 화해하질 못했지. 마지막 순간까지도 정직하지 못했다네. 이 말을 하기가 정말 힘들어. 그 생각만 하면 우울해지지. 하지만 젊은 친구들에게 전해주게. 나 같은 실수는 절대 하지 말라고 말이야. 몸도 마음도 정직해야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한다네. 나는 삶의 가능성이 너무 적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났다. 그들은 칸막이로 둘러싸인 사무실이나 좁은 공간에 꼼짝 않고 틀어박혀 제한된 공간이 주는 익숙함 속에 머물기로 이미 결심했다. 시간을 너무 많이 소모하게 될까봐 혹은 고생할까봐 두려워 승진의 기회를 거부한 사람들도 보았고, 모험을 좋아하는 타입이 아니라는 이유로 해외에서 1년에서 2년 정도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를 마다하는 사람들도 보았다. 또 사람들 앞에 나서기가 두렵고 일이 너무 많다며 직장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하는 이들도 보았다.
이들은 스스로 정한 한계의 틀에 자신을 가두고는 거기서 벗어나라고 하면 오히려 화를 낸다. 이런 태도를 인생의 현자들은 어떻게 볼까? 그들은 하나같이 크나큰 실수를 하는 것이라고 꼬집는다. 새로운 기회가 올 때마다 네라고 적극적으로 맞아야 한다는 것이다. 인생의 현자들이 시간과 관련해 가장 흔히 언급하는 후회스러운 일 역시 기회가 찾아왔을 때 문을 굳게 닫아두고 그 기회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었다. 그들은 직장 생활에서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보상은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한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지만 기업인으로 성공하고 훗날 인재들을 양성하는 직업으로 길을 바꾼 인생의 현자 존이 들려주는 가장 중요한 조언은 바로 네라고 대답하는 것이다. 내가 살면서 고수한 한 가지 원칙은 아니오라고 대답할 명백한 이유가 없는 한 네라고 대답하는 거야. 내 삶에 아니오라는 대답은 없었다네. 나는 내게 주어진 일들을 흔쾌히 받아들였지. 재미있는 일은 아니었지만 하다 보면 흥미가 생기는 경우가 많았어. 네라고 말할 때 기회가 온다네. 하지만 그 기회가 두 번씩 오는 경우는 많지 않지. 이 긍정의 원칙은 이 일을 하겠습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직장이든 봉사활동을 하는 곳이건 다른 곳이건 어디라도 모두 해당되지. 좋아, 해보자 하고 받아들이는 거야. 새로운 일은 하고 싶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는 순간 삶은 지루해져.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서 망설여서는 안 된다네. 나 역시 내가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그냥 받아들였던 일들을 얼마든지 떠올릴 수 있네. 누구든 새로운 일을 통해 또 다른 무언가를 배울 수 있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보상받을 수도 있어. 아니요, 못하겠는데요. 혹은 하고 싶지 않은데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많은 것들을 놓치기 마련이지. 삶은 모험이야. 모험을 하려면 먼저 네라고 대답해야 한다네.
살다 보면 대부분의 선택은 여지가 없는 상황에서 전환점을 맞게 된다. 그 선택이란 머무를 것인가 더 나아갈 것인가 같은 그런 문제가 아니다. 주로 직장에서 무언가 새로운 일을 할지 말지 결정하는 경우가 많다. 새로운 책임을 지게 될 기회이자 낯선 사람과 낯선 곳으로 가게 될 기회 말이다. 직장 생활을 가장 행복하게 했던 인생의 현자들이야말로 언제 아니오라고 해야 하는지, 언제 현재 하고 있는 편하고 익숙한 일에서 벗어나 다른 일을 하기로 결정해야 할지 정확한 지점을 말해줄 수 있다. 셸리 도날드슨은 규모가 큰 사회사업 프로그램을 지휘하고 있다. 그녀 역시 기회가 왔을 때 긍정적인 대답을 하라고 적극 권했다. 설령 위험이 따르더라도 말이다. 늘 열려 있어야 해. 그래야 새로운 기회가 왔을 때 붙잡을 수 있지. 내가 처음으로 직장을 옮길 때가 기억나네. 직업 소개소에 있는 사람이 내게 이런 말을 했어. 왜 이 직책에 지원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난 말했지. 경력 5년 이상인 사람을 구한다고 해서요. 난 내가 그 일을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거절하려고 했지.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하더군. 그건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난 면접 기회를 얻었고 직장을 옮겼지. 위험을 피하기만 하면 새로운 기회를 얻지 못하는 법이야. 앞에서도 여러 가지 지혜를 들려주셨던 엘버트 폴섬은 정말 놀라운 사람이었다. 농장주인 그는 자신의 사업을 여러 분야로 확장했다. 지금의 성공에 이르기까지 수도 없이 많은 장애를 만났고 그로 인해 고통도 겪었다. 직원들을 위협하는 해고나 규모 축소 같은 것이 아니라 농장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는 자연재해나 화재 같은 것들 때문이었다. 현재는 일선에서 물러난 후 비상근직으로 편안하게 사업에 관여하고 있는 그는 자신의 경험을 회고하며 이렇게 말했다. 나는 정말 멋진 삶을 살았다네. 운도 따랐고 건강도 좋았고 말일세.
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충고를 해달라고 했나? 하나 말해줌세. 어느 날 잠이 깊이 들지 못하고 꿈을 꾸었어. 그리고는 아침에 일어나 시를 썼다네. 내가 시인이라고 생각은 안 하네만 나는 내가 쓴 시를 복사해서 손주들에게도 하나씩 나눠줬지. 한번 들어볼 텐가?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는 시를 읊었다. 다음은 그 시의 일부분이다. 만약 내가 할아버지, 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죠? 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해주면 좋을까? 찬란하게 달렸던 눈부신 경주 이야기를 해줄까? 아니면 숨가쁘고 고통스럽고 두려웠던 경주 이야기를 해줄까? 삶이 내게 건네주는 역경과 시련, 그리고 땀. 그래도 용기를 얻을 수 있겠니? 불리한 패를 쥐고도 두 배로 내기를 걸 수 있겠니? 후회 없는 삶을 추구하는 것은 매우 가치 있는 목표이며 일상생활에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도록 도움을 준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한 가지 더 있다. 바로 대부분 사람들에게 그 목표는 비현실적이라는 점이다. 그래서 인생의 현자들은 또 다른 인생의 해답을 귀띔한다. 살면서 실수를 범하거나 잘못된 결정을 내렸다 하더라도 자신을 너무 탓하지 말라는 것이다. 자신이 한 일을 두 번 다시 생각하지 않은 사람은 드물 것이다. 문제는 그 실수나 결정이 과연 후회할 만한 일인가 하는 점이다. 실수를 용납하지 못하고 지난 일에 대한 후회에 빠져 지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후회를 부르는 일이다. 후회는 극복할 때 의미가 생긴다. 앨리스 로세토는 후회를 극복하는 방법으로 자기 수용 연습을 권한다.
내가 저질렀던 실수에서 배운 것이 있다면 바로 이미 일어난 일은 돌이킬 수 없다는 거야. 먼저 있는 그대로 자신을 인정해야 해. 나는 그게 참 힘들었어. 나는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한다면 정말 모든 것을 제대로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거라는 말을 끊임없이 들으며 자랐거든. 하지만 모든 일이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할 때도 있었지. 그리고 반드시 그렇게 되지 않아도 괜찮아. 그게 바로 자기 수용이야. 한번 결정을 내리면 혹은 방향이 정해지면 뒤돌아보거나 예측한다고 해서 바꾸지 못해. 몇 년 전 누군가 내게 했던 이 말처럼 신발을 샀다면 옆 상점에서 파는 신발에는 눈길도 주지 마라. 마릴린 스티플러 씨는 이렇게 말한다. 자신에게 더 관대해지라고. 지난 일에 대한 죄책감에서 벗어나라고. 다른 사람을 다정하게 대해야 하듯이 자신에게도 다정해야 하네. 나는 걱정도 많고 기대도 많고 죄책감도 많은 집안에서 자랐어. 그런데 나이를 먹을수록 자신을 소중하게 대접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네. 사람들은 자신에게는 너무 가혹하게 굴거든. 자신에게 지나치게 엄정한 판단의 잣대를 들이대지 마. 편하게 생각해. 스스로를 좀 더 편하게 대해주라고. 인생의 현자들은 하나같이 말했다. 나이가 들면 결국 자신을 용서해야 한다고. 한 번의 실수나 잘못된 결정으로 오랜 세월 후회를 짊어지고 왔다면 이제 그 후회를 내려놓으라고.